예, 안녕하십니까. 인포센스TV 이장입니다. 오늘은 기아 2020년식 봉고3 1톤 상용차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현대 포터나 기아 봉고나 별반 차이가 없어요. 플랫폼도 공유하고 편의사양이나 안전 옵션 같은 것도 전부 다 공유하기 때문에 2020년식 포터에서 추가된 게 고스란히 봉고3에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일단 외관 먼저 살펴보면 외관은 바뀐 게 별로 없어요. 포터에 비해서 조금 촌스럽습니다. 올드해 보이기도 하고요. 약간 젊은 취향은 아니에요. 확실히 올드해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바뀐 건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차량 기본 가격이 1,529만원인데 이건 LPI입니다. LPI고 이거는 LPI다. 가스차. 그러니까 이제 그 포터와 봉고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봉고 같은 경우는 1.2톤이 있고 그리고 가스차가 있다는 게 큰 차이점이에요. 이제 그 봉고3의 인테리어를 보게 되면 예전보다 확실히 이뻐지긴 했어요. 이뻐지긴 했는데 그래도 포터를 못 따라갑니다. 2020년식 포터가 훨씬 이뻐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것도 2020년식 포터와 똑같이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센터 fascia에, 센터 계기판에 이제 단색 그 LCD가 들어가고, 계기판도 좀 더 시인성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센터 fascia 쪽에 보면은 여기 공조기 디스플레이가 하나 생겼어요. 근데 이렇게 정확히 살펴보면은 이 포터보다 안 좋은 점이 몇 가지가 보여요. 이 손잡이 부분 쓸데없이 너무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고, 그리고 여기 이제 그 공조기 그 스위치를 보면은 포터는 버튼식이거든요. 버튼식이기 때문에 조작하기가 훨씬 간편하고 직관적인 데에 반해서 이제 기아 봉고 같은 경우는 다이얼식입니다. 이 다이얼식이 좋아 보이는 것 같지만 굉장히 불편해요. 무조건 손가락 두 개를 가지고 조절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편하다는 거죠.
손가락 두 개가 무조건 닿아야 되니까 불편하다는 거예요. 다이얼이 훨씬 불편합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원가 절감이에요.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봉고 3만의 고질병이 있죠. 문이 자동으로 잠긴다는 거. 왜냐? 물론 키가 꼽혀 있으면은 풀립니다. 잠금장치가 풀리는데 키를 빼고 내릴 때 이 부분 잠금장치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살짝 건드리게 되고 자동으로 잠겨버리는 이런 고질병적인 문제를 계속 지적을 했는데 개선이 안 되고 있어요. 튀어나와 있습니다. 너무 튀어나와 있어요. 이 잠금장치가. 잘못하다 툭 건드리게 되면 잠겨버려요. 그리고 기아의 아이덴티티죠. 붉은 빛, 조명을 붉은 빛으로 합니다. 이제 현대 포터 같은 경우는 파란색이죠. 그리고 고급형 클러스터. 이제 이런 식으로 계기판이 구형보다 좋아졌는데, 이제 포터와 다른 게 뭐냐면 좀 구려요. 봉고가. 확실히 봉고가 구려요. 왜냐? 여기 보시면은 킬로미터 H 이런 글씨가 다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RPM 뭐 이런 글씨가 이제 포터 같은 경우는 여기 막 적혀 있거든요. 폰트를 다 없애버렸어요. 글자 넣는 것도 돈이 드는가요? 이런 폰트 같은 거를 다 없애버렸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살짝 구려요. 포터에 비해서. 좀 포터 같은 경우는 좀 더 세련됐거든요. 그러니까 봉고가 뭔가 후달려, 포터보다는. 튜언 내비게이션 있고, 이 센터 시트백 콘솔 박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포터보다 더 편리합니다. 이 동전 수납함 같은 경우는 방지턱 좀 세게 달리면 다 날아가요. 이거 의미가 없고, 왜 포터보다 수납함이 좋냐면은 이 뚜껑을 닫았을 때 이런 식으로 홈이 깊게 패여 있기 때문에, 이제 포터 같은 경우는 얇게 패여 있어서 다 날아가 버리거든요. 근데 기아 같은 경우는 이제 센터의 그 수납함이 좀 깊게 홈이 파여 있어서 좀 물건을 올려놔도 날아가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포터보다 좋아요.
안전사양. 안전사양은 포터랑 똑같습니다. 이제 전방 충돌 방지, 차량 보행자 보조, 그리고 여기 차로 이탈 경고, 크루즈 컨트롤. 그러니까 이게 졸음운전하니까 사람들이 이걸 넣어주는 거예요. 차로 이탈 같은 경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나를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남을 위해서죠. 이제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운전석 에어백. 이제 포터나 봉고 같은 경우 에어백이 있어도 하반신은 날아갑니다. 보통 이제 세단이랑 사고가 나게 되면 하반신이 작살나기 때문에 이 에어백이 있어도 하반신이 작살나는 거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장치 ESC, 노면 상태에 따라 엔진 출력 및 브레이크 압력 조절하여 주행 안전성을 향상시켜 줍니다. 이건 뭐 구형에도 있었던 거고. 차동기어 잠금장치 LD, 양쪽 바퀴 동력을 균일하게 전달하여 수렁, 빙판길 등 험로에서 탈출을 용이하도록 합니다. 이런 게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정말 필요한 게 들어갔죠. 포터에도 들어갔지만 운전석 통풍 시트, 이건 진짜 좋아요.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고 ETCS 자동 요금 징수 하이패스죠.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리어 글라스 열선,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거든요. 이거 있으나 마나인데 왜 넣어줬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거 연료 주입구, 이거 뚜껑 개폐식으로 돼 있네요. 세단도 이렇게 돼 있죠. 자동 전동접이 아웃사이드 미러, 이건 뭐 구형에도 있었고, 선글라스 케이스, 이것도 구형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게 전구가 두 개가 들어있죠. 전구 다마가 두 개가 들어있는데 구형 1.2톤에서는 전구 다마가 하나만 들어있습니다. 이거 두 개로 돼 있네요. 그러니까 이제 포터나 봉고의 가장 큰 차이점이, 그리고 1.2톤이 있죠. 봉고는 가스차와 1.2톤이 있기 때문에 이게 포터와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강건한 하체. 이 포터랑 똑같아요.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봉고만의 다양한 라인업, 1.2톤과 LPI 엔진, 가스차가 있다는 거죠. 이게 깡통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이건 가스차입니다. 1529만, 이거는 가스차고 2497cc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포터 살 것 같아요. 포터가 조금 더 디자인도 좋고 세련되고 헤드램프도 더 밝고 4점, 4개의 등이 달렸기 때문에 가스차 1.2톤 아니면은 봉고를 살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봉고가 뛰어나게 좋은 게 없어요, 포터보다. 2020년식 봉고3의 가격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아 봉고3 가격표를 보면은 이게 봉고3 깡통은 1685만원으로 기아보다 10만원이 더 비쌉니다. 예상외로 기아가 더 비싸요. 원래 포터가 비쌀 것 같았는데 봉고가 더 비싸네요. 기아는 서자잖아요. 그리고 쭉쭉쭉 내려가면 L trim, GL trim, GLS trim이 있는데 포터랑 별반 차이는 없어요. 근데 이 가격표가 현대보다 보기가 불편해요. 직관적이지 않습니다. 보통 가격표는 오른쪽에 세로로 선택 품목이 되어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굉장히 보기 불편하고 헷갈립니다. 딱 봤을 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가격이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옵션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별도로 선택 품목이 튜온 내비게이션 드라이버아이즈 플러스 패키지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5단 자동 변속기를 고르는 게 이득이에요. 그냥 기본적인 수동보다. 왜 5단 자동 변속기가 더 좋냐? 이 5단 자동 변속기 옵션을 하게 되면 이 하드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5단 자동 변속기에는. 수동 같은 경우는 하드 서스펜션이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오토가 수동보다 차체가 더 튼튼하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불편해요, 보기가. 진짜 이런 식으로 가격표를 만들어 놨다는 건 조금 혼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보기 불편해요. 적재함 평바닥, 이런 특이한 옵션도 있네요, 기아에서는. 운전석 통풍 시트 20만, 이건 꼭 해야 되죠. 하이패스 룸미러 10만, 이건 조금 비싼 감이 없잖아 있네요. 이렇게 돼 있고, 나중에는 장축 나와 있고 더블캠 나와 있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가스차 한번 볼게요. 가스차. 먼저 1.2톤부터 보겠습니다. 이제 포터에는 없는 라인업이죠. 1.2톤, 1톤 베이스인데 좀 차체를 개량한 겁니다. 2058만원부터 시작하네요. 그리고 풀옵션이 2194만원입니다. 1.2톤 같은 경우는 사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고를 수 있는 게 없어요. 풀옵션 한다 해도 그렇게 따로 넣고 싶어도 넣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1.2톤 같은 경우도 운전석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는 거. 운전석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진짜 이건 박수를 쳐줘야 됩니다. 1.2톤 표준캡. 표준캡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옵션이 있네요. 옵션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디지털 운행 기록계도 있고. 이제 가스차를 한번 볼게요. LPI라고 가스차가 있는데 가스차는 되게 저렴합니다. 1529만원. 그리고 이제 가장 높은 등급의 트림도 1662만원 밖에 안 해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고요. 이런 식으로 옵션이 있고, 풀옵션 하더라도 훨씬 쌉니다. 디젤보다 훨씬 싸요. 엔진 자체가 더 싼 건가? 하여간 LPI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렴합니다. 한 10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 더 저렴한 것 같아요. 이거는 다음에 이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장 같은 경우는. 이상 인포센스TV 이장이었습니다. 목소리가 조금 많이 불편해서 좀 듣기 거북하실 텐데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